Y H Magic. 자, 제가 오늘 이렇게 상자 안에 주사위를 들어있는 검은 상자를 가져왔습니다. 이 상자에는 빼면 이런 식으로 육면, 육면체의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. 첫 번째, 럭비공. 두 번째, 피자, 헤드폰,
럭비공, 피자, 헤드폰, 토성,
새턴, 행성, 아이스크림,
레터, 아이스크림,
그리고 람보르기니, 스포츠카, 이렇게 여섯 개의 그림이 있는데요.
람보르기니. 아, 저거. 십구 플러스 아이.
재영이가 지금부터 내가 안 볼 텐데 아무데나 넣어서 네가 원하는 그림이 이렇게 앞으로 오게끔 해서 그러면 내가 그걸 한 번에 맞출 거야. 안 보고. 닫아야 돼. 삼 초 줄게.
카메라는 봐도 되죠?
삼, 이, 일, 영, 땡! 분명히 넣었죠? 여기서 자기가 넣은 게 보입니까? 안 보입니까?
뭐야?
사방팔방 다 안 보이죠?
네.
그렇지만 자세히 보세요. 나는 여기로 보이거든요. 이 네모 사이로. 주문을 외우면 보여요. 알락깔락, 똑깔라미, 똑깔라미. 빠르게 알락깔락, 똑깔라미, 똑깔라미 띠. 분명 이 사이로 자세히 봐. 보여요? 안 보여?
안 보여요.
안 보이죠? 그렇지만 저는 보입니다. 한 번만 더 시작! 알락깔락, 똑깔라미, 똑깔라미, 띠. 이 그림은 사모님이 태권도 다음으로 좋아하는 그림.
태권도 다음.
바로 띵띵띵띵띵띵띵 음악 헤드폰. 와 H 다 맞출 수 있습니다. 예.